첫 번째는 본인의 선택을 굉장히 존중해주세요. 예를 들면 나 뭐 할래 하면 시켜줘요. 어떻게든. 근데 나 뭐 하기 싫어 하면은 과감 없이 잘라버려요. 나 공부할래. 공부 시켜줘요. 공부 나한테 의미 없어. 나 잘 못해. 이렇게 못할 거면 나 스트레스 안 받을래. 그래, 하지 마. 이런. 그리고 저 중학교 1학년 2학기 때 집을 나왔거든요. 새엄마가 저를 괴롭혀서. 근데 단 한 번도 저를 찾지 않으셨어요. 왜? 학교에 전화를 해봤더니 제가 학교를 잘 다니고 있었거든. 한 번도 지각도 조퇴도 결석도 안 했어. 그래서 저를 믿고 기다려주셨어요. 돌아오기를. 그런 부모님 밑에서 좀 자랐어요. 그리고 그 어린 시절에 부모님이 제대로 된 결혼 생활을 못하다 보니까 조금의 눈칫밥과 뭐 이런 것들도 많이 먹고 자랐고, 동생을 제가 케어하기 시작하면서 부모의 마음도 좀 일찍 알았고, 그리고 항상 너무 없이 살다 보니까 그거를 탈피하려고 졸라게 열심히 살았어요. 나쁜 짓 안 하고 공순이 하고 막 투잡 쓰리잡 뛰어가면서 사업도 해보고 장사도 해보고 직원들도 여러 가지의 알바 또 진짜 도움이 많이 됐던 게, 어떤 알바 자리에 가도 거의 같이 일한 직원들이 있잖아요. 근데 그 가게가 예를 들어서 분식점이냐 정말 하이엔드 한정식집이냐에 따라서도 직원들 마인드가 달라요. 생각도 가치관도 다르고 행동도 달라요. 그런 것들을 보고 또 내 직원, 아, 저 나이에 저렇게 사는 데는 다 이유가 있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, 그걸 많이 배웠어요. 그렇게. 그래서 경험에서 나오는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아무튼 자기를 먼저 제대로 알아야 돼요. 틀린 주관이라도 자기 줏대도 좀 있어야 되고. 근데 나는 또 이제 있는 분들의 있는 마음적 여유와 이런 것들은 또 공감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나는 뚱뚱하기도 해봤고, 날씬하기도 해봤고, 통통하기도 해봤고, 뭐 파운도 해봤고, 장사도 해봤고, 말아먹기도 해봤고, 잘 되기도 해봤고, 공부도 해봤고, 음악도 해봤고. 팁을 주자면요, 제가 남자 볼 때, 지금은 사실 틀리긴 한데 이제는 뭐 어릴 적에 이런 생각을 한 십몇 년간 꾸준히 들고 있었는데, 남자를 볼 때 저는 회사 근속연수를 보거든요. 이게 지름길이야. 또한 한 일을 오랫동안 할 수 있다라는 성실함, 꾸준함, 그리고 그 회사에서 사람들과 그 대인관계를 하고 하는 그런 것들도 그렇고, 한 회사에서 오래 있다 보면은 좀 축적된 재산도 있으실 거고 여러 가지들이 많이 함축된 그런 거여서 나는 근속연수를 많이 봤거든요. 아직 내가 어떤 남자를 만나야겠다라는 그게 안 세워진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여자든 남자든 그 다니고 있는 회사의 근속연수를 보십시오. 꾸준함, 그리고 그 사람의 사회적 위치, 그리고 그 사람이 버는 쌓여진 재산, 기타 등등 대인관계, 회사 생활, 그 안에 끼리끼리라는 모든 것들이 함축이 많이 되어 있어요. 농축이 돼 있어요. 이게 정답은 아니기 때문에 자기가 아직 어떤 남자를 만나야 된다, 어떤 여자를 만나야 된다 모르는 사람들은 이거를 조금 치트키로 쓰세요. 그리고 두 번째, 진짜 중요한 거. 나 지금도 이거는 내 그걸로 딱 잡고 사는 게, 순서 틀리게 행동하지 말아야 돼요. 근데 그게 나는 순서가 틀렸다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상대방이 느끼기에 순서가 틀렸을 수도 있어. 근데 대화하면은 오해는 이해로 바뀝니다. 그게 본인이 생각했을 때 옳고 그름을 잘 생각해서 순서 틀리지 않게 경우 있게 행동을 해야 돼요. 사회생활에서도 가족관계를 포함한 모든 인간관계에서 명분은 진짜 중요해요.
명분 없이 행동하시면 큰 코 다쳐요. 진짜. 경우와 순서, 명분이 가장 중요합니다. 만 지키고 살아도 어디 가서 안 좋은 소리 하는 사람들은 그냥 그런 사람들이야. 그 사람 안에서도 나의 올곧음을 봐주는 사람이 있거든. 그 사람들이랑 내 사람 하면서 지내면 돼요. 그래서 어딜 가든 나의 향기를 남기는 사람이 되시면 좋습니다. 아시겠어요? 어디든 나의 향기를 남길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시옵소서. 나의 인생 가치관을 다 얘기해버렸네. 아니, 부끄럽게 느껴질 것도 없어. 왜 부끄럽게 느껴? 근데 저도 그렇게 못 살아요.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는 거지. 그렇게 살려고 노력해요. 근데 이거는요, 내가 아직까지는 이거를 깨뜨린 사람이 없거든. 내가 이렇게 쭉 살아보니까 가족도 인간관계고요. 가족끼리도. 아직 더 살아보면 또 생각이 바뀌고 마인드가 바뀌고 제가 뭐 방향성이 바뀌고 할 수는 있겠지만 지금까지 35년 정도 살아보니까 가족을 포함한 모두가 그냥 인간관계더라. 핏줄로 연결은 되어 있지만 결국은 인간관계예요. 그래서 경우와 순서 그리고 명분 이거를 진짜 잘 지키고 그렇게 가족이 됐건 지인이 됐건 회사 사람이 됐건 그런 나의 진짜 모습을 보고 좋다라고 해주는 사람들과 편안하게 지내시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하고, 그 안에서 많은 것들을 나누겠죠. 시간도 나누고 추억도 나누고 생각도 나누고 나누겠죠. 그런 걸 나누다 보면 시간이라는 게 흘러가 있어요. 그리고 시간이 지나도 한결같은 사람과 내 사람을 하면서 지내면 그래. 근데 내가 아까 얘기로 돌아가자면 이 털털함 때문에 진짜 나를 못 보고 본인의 그 기준에 맞춰서 서운하거나 싫은 것들이 생겨가지고 멀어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. 실제로 만났을 때는 말도 그렇게 많은 편도 아니고 상황에 따라 틀린 것 같아요. 내가 그날 좀 말이 많았다. 그날은 정말 신나거나 아니면 사회생활 한 거예요. 진짜 편한 사람하고 있을 때는 말도 몇 마디 안 해. 말하는 것도 귀찮아요. 왜냐면은 그 말로써 실수가 진짜 많이 생기기 때문에 나 좀 그 뒷일이 귀찮아.